서울 구로구의 보험사 콜센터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대거 나왔다. 서울에서 발생한 집단 감염 사례 가운데 최대 규모인 까닭에 방역당국에 비상이 걸렸다. 십일 구로구에 따르면 서울 구로구 리더스 코리아 빌딩 에이스 손해보험 콜센터에서 어제 구일 하루에만 스물일곱 명이 추가 확진됐다. 기사와 관련 없는 자료 사진 여기서 지금까지 확진자가 총 스물여덟 명 발생했고 확진자 가족 한 명도 감염이 확인됐다. 콜센터 확진자의 거주지를 보면 서울에서는 구로구 일곱 명, 양천구 두 명, 노원구와 은평구 각각 한 명이고 은평구 확진자의 남편도 확진됐다. 이 건물에는 웨딩홀과 산후조리원 등 다중이용시설이 입주해 있어 추가 감염 가능성도 적지 않다. 또 인천 열한 명, 안양시 네 명, 광명시 두 명이다. 구로구는 곧바로 빌딩 전층을 소독하고 사무실 공간이 있는 일 층부터 십이 층까지 전면 폐쇄 명령을 내렸다. 더불어 감염 경로와 접촉자 등을 파악하고 있으며 나머지 직원과 교육생 등 백오십삼 명에 대해서도 검사를 진행할 방침이다.